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지금 노란색 LED 등을 드시고 현수막을 드시고 풍선을 드시고 다른 분들에게도 감사드리지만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먼 곳에서 오셔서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 이 축제를 정말 멋있게 장식을 해주신 박서진 팬클럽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희생정신과 사랑하는 마음이 한 가수를 세계 최고로 만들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가수가 누구길래 전국에서 이렇게 목을 메고 난리를 나는지. 네. 네. 열심히 열심히 장구만 쳐왔습니다. 열심히 노래만 해왔습니다. 그저 노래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응원을 해주시는 분은 전부 큰 누님, 어머니 같은 분들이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전국에서 오셔서 응원을 해주십니다. 정말 잘 될 가수입니다. 여러분들 팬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전에서 전주에서 먼 곳에서도 이 가수를 마지막에 만나기 위해서 아마 온 것 같습니다. 이 무대 여러분들 오래오래 2018년 마지막 우리 펼쳐지는 이곳 논산에서의 마지막 축제, 지금 객석을 꽉 메우신 약 500여 명의 관객분들이 오늘 이 시간을 아마 함께 빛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메인 이벤트 초대 가수 박서진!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은 개구처럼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하고 마음을 다쳐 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떳떳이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은 계획짜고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발전죠. 1, 2번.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장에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장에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내 나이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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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 모니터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 잠깐, 이건 남의 물건 파손하면 안 돼요. <laughs> 아이고, 내 건 아니라서. 아이고, 세상에 무슨 남자 손 처음 만져보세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좋은 기운 받고 아들 낳으세요. <laughs> 아이고, 좋은 기운 받고 아들 낳으세요. 딸도 낳고 아들 낳고. <laughs> 아이고, <laughs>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감기 걸리지 마시고 2018년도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이제 나와 그러세요. 아이고, 2019년도가 이제 다가옵니다. 2019년도는 하시는 소원 마음껏 이루시고 행복한 일 많으시길 빌면서 박상철 선배님 항구의 남자, 박구윤 선배님 나무꾼 이 두 곡 신나게 장구치면서 들려드릴 텐데 제가 항구의 남자 할 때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두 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항구의 남자는 알았어, 잘한다. 자, 갑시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담아 다시 묻지마. 하나 둘 셋 묻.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지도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지킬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를. 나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집에 안 가셔도 돼요? 아이고, 날도 추운데 빨리 집에 갈 생각은 안 하고 손이 시려가지고 장구를 못 칠 뻔했어요. <laughs> 어쨌든 앵콜 해주신 분들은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렇게 추운 날씨에 장구 치는 것도 머리털 나고 처음이고, 이렇게 추운데 집에 안 가는 사람들도 머리털 나고 처음 봐요. <laughs> 준비되셨어요? 가시다. 좋다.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그린가 뭐라니 소식이 없네. 그네기 사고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쳐라 산대로 쳐라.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처럼 종달새가 불어라 이팔 청춘 봄이 가네.
늘어진 버들가지 잡고서 단식해도 낭군님은 이러고 서산에 해쳤네. 계속해서 처녀농군 들려드리겠습니다. 하! 바람아 내 몹시도 사랑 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도 이 몸이 처녀라도 남자 일을 못하나요. 서몰고로 마치고 이리어서 가자. 해뜨는 정타에 이리어서 가자. 가까이 가자. 대천 성양강에 파도리 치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18 딸기 같은 어린애 순천 너마저 몰라주나 나는 나를 어쩌나. 하기 그리워서 애만 드는 양촌에 처녀총각.
곡으로 요즘에 이 노래가 한참 뜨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곡으로 그 노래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그리고 제가 그 전국 노래자랑의 설 특집의 마지막 녹화가 잡혔어요. 그 녹화를 이게 마지막으로 하고 한 달 정도 쉬고 나서부터 이제 봄행사 할 거거든요. 그때 이제 설날에 이렇게 TV 가족들하고 보실 때, 아, 제 양촌에서 봤던 남잔데 참 잘하더라라고 이렇게 가족들한테 좀 소문 좀 내주고 막 그렇게 하세요. 그럼 마지막 곡으로 울고 웃는 박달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행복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등사 박달재 울고 없는 우리만 물 하나 저고리가 그 준비에 정을 들여 왕건이 집을 짓네 고개 마다 구름이 많아. 부모님 살고 나를 두고 가는 이날 돌아오 기다리라 서한 깊게 흰 달아서 보통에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아 사고 그래 그날 바깥실내 듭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서진 우리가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셋, 둘, 하나, 발사! 와, 멋집니다. 여러분 함성! 와, 멋집니다. 자.